이거 식빵.
식빵은 제필 거야 이거. 캔 맥주 있다. 요 둘이 한 명 까자.
밑에 고기 음. 냉장고 넣어라.
맥주는 아저씨가 넣어야지 뭐. 맛동산 먹을래?
아, 아니, 됐어.
먹을 사람 우리밖에 없어. 하나 까봐. 그다음에 야 이거 우리 무드, 무드 사진 찍으려면 어? 뭘 사갖고 왔다고?
딴 거 사라길래 딴 거 샀다고.
뭘? 어, 그건 비싼 거야 저것도. 이제 너 아저씨가.
아니, 고기만 좀 넣어.
거기 아저씨가 내야 되는데.
이거 아니야?
응?
야, 이거 과자를
음.
빵
자기들 건 자기가 먹으라 알고 우리는 이런 거 가지면 돼.
근데 야, 이거 과자, 과자라는 걸 아는 것 같아요. 지 먹을 거라는 걸.
응?
저도 먹을 거라는 걸 아는가 봐요. 고기 먹을 때는 근처만 치더만.
안 돼. 배터리가 빠졌어.
집을 꽉 타고 있어갖고.
지금은 또 안 돼. 음주운전이야.
이게 뭐 운전운전 막
막고 있어서
몇 개주로 들어갔어?
이렇게 해줄려고 하고 다니지.
줘.
좀 밑에 있다고.
응?
그러면 응?
데리고 올라오려고.
네 알아서 해. 차를 답답하지.
알았어, 그래. 이제 못 움직인다며.
아, 움직이면 움직일 수 있어. 이게 배터리를 저기 안 돼갖고 분리를 해놨거든.
아, 냅둬 그래.
오케이.